네, 안녕하세요. 소요입니다. 오늘은 numerology 카드에 대해서 좀 간략한 키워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numerology guidance 카드는요, 색깔하고 도형으로만 이루어진 44장의 카드입니다. 그래서 상징을 그림만 보고 파악하는 데는 아마 쉽지 않으실 거예요. 그래서 이름을 보고 그 이름에 따른 해석들을 좀 알고 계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11장씩 4회에 걸쳐서 간략 키워드만 짚어보고 넘어가겠습니다. 1번은요, 새로운 시작이라는 뜻을 갖고 있죠. 내가 나에게 출발, 기회, 시작 이런 것들이 다가올 시간이라는 뜻을 의미합니다. 그래서 그 시작을 받아들이는 게 나를 좋은 쪽으로 이끌어주는 삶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. 다음 2번, 인내라는 뜻입니다. 내가 바라는 것을 하기 위해서는요, 더 이상 내가 지금 스스로 뭔가를 추구하거나 노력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그래서 지금은 그냥 막 노력하기보다는 그냥 현재에 집중하면서 참고 기다리는 것, 묵묵하게 견뎌야 하는 시간입니다. 그래서 행동하기보다는 좀 더 한 번 더 생각하고 기다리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3번, 창조입니다. 내가 무엇인가 새로운 것을 배우거나 새로운 일을 만들거나 새로운 단체에 참여하는 것과 관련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 새로운 것에서, 그러니까 없던 것에서 무에서 유를 만들어내는 그런 것과 관련이 되어 있는 카드입니다. 4번, 이 역시 인내인데요. 2번의 인내와는 조금 틀린 느낌입니다. 인내는 참는 거라면, 2번의 인내는 참는 거라면 요 4번의 인내는요, 꾸준하게 계속해서 하는 것들을 의미합니다. 그래서 내가 내 꿈을 이루기 위해서 포기하지 말고 꾸준히 해나가야 하는 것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. 지금은 비록 노력의 결과물이 보이지 않고 어둡고 힘든 상황일지는 모르겠지만 조금만 더 가면 되기 때문에 용기를 가지고 앞으로 꾸준히 나아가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. 5번은 체인지, 변화입니다. 모든 변화의 가능성이 나에게 나를 둘러싸고 있는 시기입니다. 내가 이 변화를 무서워하고 두려워하기보다는 기꺼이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.
6번은 사랑입니다. 정확히 말하면 사랑을 통한 관계 맺음, 균형 잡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사랑을 신뢰하고 그 안에서 나와 다른 사람을 돌보는 것을 의미하는데요. 문제점에 나온다면 내가 사랑을 느끼고 경험하는 것을 방해하는 어떤 제한된 경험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내가 되게 차가운 마음을 갖고 있고 사랑이 부족해서 내 안에 있는 사랑을, 다른 사람 안에 있는 사랑을, 세상에 있는 사랑을 잘 보지 못할 때도 나옵니다. 7번은 개인적인 성장이라는 뜻입니다. 나는 누구인지, 내가 내 인생에서 무엇을 하기를 원하는지를 성찰해보고 반성해보고 평가함으로써 나는 나를 개선시키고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. 8번 manifestation, 발현이라는 뜻이 있습니다. 내가 나의 행동의 결과를 보기 위해서는, 구체적인 꿈의 성과를 보기 위해서는 긍정적인 힘을 갖고 마음의 힘을 통해서 내 행동에 변화를 이끌어내면 좋습니다. 내 마음의 힘으로, 내 긍정적인 힘으로 곧 그런 힘을 구체화해서 정말로 현실 세계에서 내가 어떤 구체적인 결과를 곧 얻어낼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. 9번은 completion, 완성이라는 뜻입니다. 근데 이거는 약간 일시적인 완성이고요. 완성이 됐긴 했지만, 끝나긴 했지만 내가 뭔가 미련을 갖고 있고 놓지 못하고 있을 때, 끝내는 걸 좀 두려워하고 있을 때 나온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새로운 시작은 내가 끝남을 인정하고 그것을 놓아줄 때 오픈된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. 10번은 이거는 정말 카르마의 완성입니다. 9번의 완성이 약간 일시적인 거였다면 10번은 정말 완전히 끝난 상태를 의미합니다. 약간 내가 내 업보를 좀 청산한 그런 느낌이라고 할까요? 근데 완전히 끝이 났긴 했지만 그 끝의 후폭풍은 좀 강해서 <coughs> 내가 현실적으로 짊어져야 할 짐들은 아직 많이 남아있는 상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
11번은 개인화입니다. 내가 좀 다른 사람들을 많이 신경 쓰고 있을 때, 내가 나를 좀 내 자신을 좀 부끄러워하고 좀 수줍어할 때 많이 나오는 카드입니다. 내가 다른 사람의 눈을 별로 의식할 필요가 없고, 내가 내 자신의 개성을 존중하고, 내가 나의 개성을 좀 안아주고 진실하게 내 개성을 표현할 때 그게 비록 아무도 가지 않은 길이라도 내가 가볼 필요가 있다는 점을 의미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1번부터 11번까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